반갑습니다. 날개달기 중이 통합국어 과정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국어 고민을 해결해주고 여러분들의 국어 실력에 날개를 달아주고 싶은 김기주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뭐 앞에서 강의 소개와 활용법에 대해서도 언급은 했지만요. 자, 앞으로 여러분들 선생님과 함께 또 국어에 대해서 좀 명쾌하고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도와드릴 테니까 열심히 잘 들어서요. 국어 실력에 좀 날개를 달 수 있는 그런 강의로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의 개념과 특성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가 시라는 거 뭐 일상적으로 좀 많이 접하기는 할 거예요. 하지만 우리 학생들 참 어렵고 멀게만 느껴진다라고도 많이 주변에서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강의를 통해서 짧지만 짧은 이 강의를 통해서나마 좀 더 친숙하고 생활 속의 문학으로 시를 좀 받아들일 수 있게 하는 것이 첫 번째 이 강의의 목적이고요. 두 번째는 시가 다른 장르와 구별되는 차별성을 통해서 시라는 장르만이 갖는 특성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좀 이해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번이 사실은 뭐 거의 처음 강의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번 강에 여러분들 좀 궁금이라는 학생이 함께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또 궁금한 점도 질문해보고 선생님의 강의에도 대답을 하면서 좀 재미있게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궁금이라는 친구 한번 소개하도록 할게요. 궁금아.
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친구들도 잘 지냈나요? 어, 저는 이제 김기주 선생님과 함께 강의를 진행할 때 어, 여러분들의 입장을 대변하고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어, 질문도 하고 할 궁금이란 학생이에요. 반가워요.
<laughs> 그래, 궁금하고 반갑구나. 자, 이번 강부터 열심히 좀 참여해주면서 어, 또 다른 친구들의 입장도 대변해주고 모르는 건 또 질문을 해보면 어, 더 재밌는 강의가 될 수 있겠구나.
오, 네, 열심히 할게요.
<laughs> 자, 그럼 이제 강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라는 오늘 공부할 개념이 시의 개념과 특성인데요. 어, 시라는 게 뭘까? 자, 궁금히 생각해 본 적 있니?
어, 생각은 해봤죠. 어, 다른 장르에 비해서 짧다, 어, 간결하다, 뭐 쓰기 쉽다, 뭐 이 정도로 저는 생각을 해요.
<laughs> 그래, 아주 현실적이긴 한데 시라는 것은 글쓴이가 자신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이나 느낌을 운율이 있는 언어로 간결하게 압축해서 표현한 문학이라고 할 수 있어.
오, 그럼 제가 말한 것도 어느 정도 맞잖아요.
어, 선생님은 틀렸다고 한 적 없는데?
오, 그랬나요? 오, 죄송해요.
아, 운율이 있는 언어로 간결하게 압축해서 표현했으니까 뭐 궁금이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짧다, 간결하다, 뭐 이런 것들 뭐 틀린 얘기는 아니겠지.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어, 시란 글쓴이가 자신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이나 느낌을 운율이 있는 언어로 간결하게 압축해서 표현한 문학이라고 개념을 정리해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시에는 시어라는 게 존재하는데, 자, 우리가 일상어와 비교했을 때 시어와 일상어 별개일까? 궁금하?
오, 갑자기 물어보시니까 어, 별개일까? 어, 별개 아니에요? 이 명칭이 벌써 다르게 있다는 것 자체는 다른 거잖아요.
아, 물론 시어와 일상어는 다른 면이 많지. 그러면 궁금한 하나만 선생님이 질문 더 해볼게요.
아유, 왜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세요?
<laughs> 자, 어, 시어와 일상어는 따로 존재한다고 보니 아니면 일상어가 시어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
오, 제 생각엔 따로 존재하지 않을까요? 우선 명칭을 벌써 따로 붙였다는 건 따로 존재하는 거잖아요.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긴 하네. 어, 그런데 시어와 일상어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시어와 일상어가 별개, 즉 따로 존재한다고 보는 거야. 원래부터 시어인 말이나 원래부터 일상어인 말은 없어. 우리가 평상시 사용하는 단어도 충분히 시어가 될 수 있는 거란다.
오, 그래요?
음, 음, 물론이지. 일상어가 시에 사용되면 대신 시어로 탄생할 때는 시어는 일상어와는 좀 다른 특성을 지니게 되는데 일상어와는 다르게 운율과 심상이라는 것을 얻게 되고 여기에 시인의 생각이나 느낌을 간결한 언어로 압축해서 표현했기 때문에 압축성이라는 것도 지니게 되는 거지. 또 여기에 어, 의미가 직접 드러나지 않고 숨어있기 때문에 함축성이라는 것도 갖게 되는 거란다.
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일상어를 시어로 사용은 하는데 시어로 사용되는 순간부터 운율이나 심상이라는 것을 얻게 되고 압축성도 갖고 함축성도 갖는다. 이 말씀이시죠?
아이고, 잘 기억하는데? <laughs>
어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시어와 일상어에 대해서 조금 어, 좀 더 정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물론이지. 시어와 일상어를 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일상어가 시어는 될 수 있어. 하지만 시어로 쓰이는 순간부터 그 성격이 좀 많이 달라지게 되는데, 자, 의미부터 좀 구분을 해보도록 하자꾸나.
네.
시어는 시에 쓰이는 말이라고 하면 일상어는 일상생활 속에서 쓰이는 말이지. 물론 일상어를 재료로 시어로 쓸 수도 있어. 특징을 보자면 시어는 시어가 되는 순간부터 운율을 느끼게 되고 함축적 의미를 갖고 다양한 의미로 해석될 수 있고 생략과 압축이 쓰이게 되고 정서를 표현한다는 거지. 이것이 시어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 다시 한번 운율을 느낄 수 있고 함축적 의미를 지니고 다양한 의미로 해석될 수 있고 생략과 압축이 쓰이고 정서를 표현한다는 거지. 반면 일상어는 운율이 느껴지지 않고 사전을 찾았을 때 그대로의 의미, 지시적 의미가 사용되고 사실 그대로의 표현이 쓰이고 자세하고 설명적이고 구체적인 의사 전달에 중점을 둔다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예를 들어서 일상어에서 당신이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일상어로 그냥 당신이 보고 싶다 이렇게 표현한 거지. 하지만 시에서는 당신이 보고 싶다는 건 뭐 일상어를 사용해서 어, 당신을 향한 그리운 나의 마음은 점점 점점 커져 강물이 바다가 되듯 점점 커져만 갑니다. 강물이 바다가 되듯 이렇게 비유했죠. 강물보다 바다는 훨씬 큰 개념이잖아. 그런데 강물이나 바다 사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쓸 수 있는 시어인데 그것을 사용을 해서 어, 당신에 대한 그리움이 커졌다는 것을 좀 더 어, 잘 표현했다라고 할 수 있겠지. 시각적 이미지로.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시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오, 그렇군요. 정말 뭐 일상적인 시, 어, 시어를 사, 일상어를 사용해서 시어로 활용을 할 수 있겠네요.
어, 물론이지.
어, 그렇군요.
어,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시어라는 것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시인이 자신이 선택한 일상어에 개인의 생각이나 감정을 넣어 만드는 것이 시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오, 그렇군요. 잘 알겠어요. 그럼 이제 또 뭐가 남았나요?
음, 시를 우리가 구성하는 시의 삼 요소에 대해서 좀 정리해 볼 거야. 시를 이룰 때 시를 이루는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 세 가지 요소가 뭔지 알고 있니?
어, 제가 알면 여기 있겠어요.
<laughs> 자, 그래. 자, 운율, 심상, 주제라는 것이 있는 거야. 지금 잘 기억해 두자.
어, 네, 운율, 심상, 주제요?
어, 그렇지. 자, 운율이란 첫 번째 운율. 운율은 시를 읽을 때 느껴지는 말의 가락이나 리듬감을 이야기하는 것이지. 보통 시어를 규칙적으로 배열해서 겉으로 일정한 운율이 드러나면 그건 외형률이라고 하지만 내재율은 시어의 배열이 규칙적이지 않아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은근하게 느껴지는 운율을 말해. 외형률은 보통 정형시, 형식이 정해져 있는 시에서 사용이 되고 내재율은 주로 자유시에 드러나게 되지. 외형률의 대표적인 게 고전시가 중에 시조라는 게 있어. 초장, 중장, 종장의 삼 장의 구성으로 돼 있고 석자, 넉자, 석자, 넉자, 석자, 넉자, 석자, 넉자, 석자, 다섯자, 넉자, 석자 이런 식으로 일정한 글자 수의 규칙적 배열이 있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외형률을 갖는다라고 해. 자, 알겠니?
오, 네. 어, 그러면 우리가 다음번에 선생님, 저희가 또 오백 년 도읍지를 일하는 그런 작품을 공부할 거잖아요. 그런 작품에서도 드러난 게 그럼 외형률이겠네요.
어, 그렇지. 외형률이라고 할 수 있겠지.
내재율은 시어의 배열이 규칙적이지 않아 은근하게 느껴지는 운율이라고 했었지. 바로 자유시에서 등장한다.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쓴 시지. 이게 첫 번째, 그래서 시의 삼 요소에선 운율이란 걸 들 수 있고, 두 번째는 심상이라는 것이 있어. 심상은 시를 읽을 때 마음속으로 떠오르는 생각이나 느낌을 이야기하는 것이야. 어, 그렇다면 이런 시의 심상에는 오감이라는 게 있는데 그 오감이 뭔 줄 알고 있니?
어, 오감 다섯 가지 감각이란 말이잖아요. 시각, 청각, 촉각, 후각, 어, 미각. 맞죠?
어, 잘 기억하고 있네. 인간에게는 그런 다섯 가지 감각이 있지 않니? 시각, 눈으로 보거나 모양이나 색깔을 보는 듯한 느낌을 이야기하는 게 시각. 청각은 귀로 듣는 것, 촉각은 피부로 느껴지는 것, 후각은 코로 냄새 맡는 듯한 느낌, 미각은 혀로 맛보는 듯한 느낌이지. 시에선 이런 다섯 가지 감각들을 이용해서 마치 뭐 눈으로 보는 듯한 느낌. 뭐 예를 들면 당신을 향한 나의 마음은 붉게 타는 노을과 같습니다. 아, 붉게 이글이글 타는 노을. 자, 시각적으로 표현했지. 당신을 향한 마음은 눈에 보이니? 궁금하?
어이, 당연히 마음은 구체적 사물이 아니니까 안 보이죠.
아, 물론이지. 그런데 거기 붉게 타는 노을과 같습니다 라고 했으니까 노을은 눈에 보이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럼 시각적으로 표현한 거네요?
아, 물론이지. 이런 것들이 심상이라고 하는 거야.
어, 이해가 돼요. 어, 쉬운데요?
<laughs> 그렇구나. 여기에 플러스 공감각적 심상이라는 것이 있어. 아, 들어본 적 있니?
어, 들어는 봤는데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어, 공감각적 심상이란 하나의 감각이 다른 감각으로 옮겨가는 심상이라고 할 수 있어.
오, 다섯 가지 감각인데 그럼 하나의 감각이 다른 감각으로 옮아간다. 아이, 좀 이해가 안 되는데요. 예를 하나 들어주세요.
아, 그래. 그래서 예를 준비했단다. 분수처럼 흩어지는 푸른 종소리라는 그런 시구절이 있는데, 자, 이 구절을 잘 들어보면 종소리라는 것은 청각이지.
어, 네.
그런데 분수처럼 흩어진다고 표현했어. 이건 뭐지?
오, 이건 시각이잖아요.
어, 그렇지. 잘 생각해봐. 분수처럼 흩어지는 푸른 종소리라는 이 구절은 청각이라는 것을 시각화시켰다라고 할 수 있는 거야. 하나의 감각에서 다른 감각으로의 이런 전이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바로 공감각적 심상이라고 하는 거란다.
오, 그렇군요.
잘 알겠니?
어, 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시의 요소로 심상까지 얘기했어. 운율, 심상. 자, 그럼 마지막으로 뭐냐? 주제라는 것이 있지.
오, 주제요?
어, 시는 시인이 시를 통해 말하려고 하는 중심 생각을 담게 돼. 그것을 바로 주제라고 하는 거지. 내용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어. 자, 시인은 시를 통해 독자에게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전달하려고 하는데 그 중심적인 생각이나 느낌을 바로 주제라고 하는 거란다. 알겠지? 자, 이렇듯 시는 시의 삼 요소로는 운율, 심상, 주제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잘 기억해야겠지?
오, 네.
아, 그러면 이제 앞에 배웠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자, 내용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팝 퀴즈 시간입니다.
오, 이게 뭐예요?
아, 팝 퀴즈 시간은 어, 간략하게 앞에 들었던 내용들을 잘 이해했는지를 확인하는 그냥 가벼운 문제 정도 퀴즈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어,
오, 그렇군요. 어떻게 진행되죠?
음, 선생님이 들려주는 문제에 대해서 가볍게 오엑스로 답을 하면 되는 거란다.
오, 그럼 오십 대 오십 퍼센트네요. 오, 확률도 높은데요?
<laughs> 찍기보다는 정확한 이해를 통해서 맞추는 게 중요하겠지?
아이, 물론이죠. 그럼 문제 내주세요.
어, 그래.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일 번. 시에서 시어란 일상어와 별개로 존재하며 일상어는 시어로 사용될 수 없다. 맞으면 O, 틀리면 X로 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삼 초 드릴게요. 일 초, 이 초, 삼 초.
어, 저 알아요. 정답은요, 디엑스라고요. 시어와 일상어는 별개로 존재한다는 게 아니라 일상어가 시어가 될 수 있지요.
아, 물론이지. 그래, 궁금이 잘 들었구나.
어이, 그럼요. 잘 들었다고요. 그럼 두 번째 문제 내주세요.
어, <laughs> 그래. 자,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두 번째 문제. 시의 삼 요소는 운율, 심상, 표현이다. 운율, 심상, 표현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오, 좀 이상한데요. 디엑스라고요. 운율심상 주제잖아요.
<laughs> 그래, 운율, 심상, 주제라는 세 가지 요소를 갖고 있기 때문에 표현이라는 말은 틀렸지. 정답은 X라고 할 수 있어. 자, 마지막 세 번째 문제입니다.
오, 세 번째 문제요. 기대되는데요. 무슨 문제일까요?
세 번째 문제 잘 듣고 대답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심상이란 시를 읽을 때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이나 느낌을 말합니다. 다음 구절에 사용된 심상이 무엇인지 진술이 맞으면 O, 틀리면 X로 답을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물 끓는 소리, 물, 불, 불 끓는 소리, 물 끓는 소리, 다시 이어지는 어마, 어머니의 도마질 소리, 그 모든 소리들이 한데 어울려 아버지를 감싸고 있었다 라는 구절에는 청각적 심상이 사용되었다.
그 불 끓는 소리, 물 끓는 소리, 다이, 다시 이어지는 어머지, 어머니의 도마질 소리, 그 모든 소리들이 한데 어울려 아버지를 감싸고 있었다. 지금 읽은 이 전체 구절에선 청각적 심상이 사용되었다. 맞으면 O, 틀리면 X. 궁금해 알겠니?
오, 좀 어려운데요. 청각, 소리소리 그러셨으니까 청각인 것 같은데 뭔가 좀 이상한 느낌이, 싸한 느낌이 들어요.
<laughs> 잘 생각해보렴.
어, 저는 X 할래요.
왜지?
어, 마지막에 불 끓는 소리, 물 끓는 소리 다시 이어진 어머니의 도마질 소리, 그 모든 소리들이 한데 어울려 아버지를 감싸고 있었다라고 했는데 그 부분은요, 선생님. 감싸고 있다. 뭔가 시각적인 느낌 아닌가요? 소리가 어떻게 감싸요, 아버지를? 그러니까 이거는 공감각적 심상이 쓰여서 D X라고요.
어, 그래. 잘 알고 있구나. 어, 주로 청각이 쓰인 것처럼 사실 보일 수 있어. 하지만 뒤쪽에 그 모든 소리들이 한데 어울려 아버지를 감싸고 있었다라는 표현에 보면 청각을 시각화시켰다라고 할 수 있으니까 공감각적 심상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자, 아주 잘 표현해줬구나. 잘, 아, 말해줬구나. 자, 이렇게 해서 시의 개념과 특성 강의 여기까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디오 강의의 특성, 듣는 강의의 특성상 여러분들 반복해서 좀 들어주시면 좀 더 효과가 어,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반복해서 우리 궁금이도 잘 들어주기를 바란다.
오늘 다시 반복해서 열심히 들어서요. 어, 열심히 공부해서 국어 실력에 날개를 달 거라고요.
<laughs> 그래주면 고맙지. 자, 그럼 여러분들도 다음 강에서 선생님과 또 만나 뵙도록 하고요. 복습 철저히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